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황금같은 주말 배달 외식으로 중화요리 단골이에요. 그런데 이젠 집에서도 씨제이 고메 중화요리만 있다면 불맛 가득 뜨끈한 중화요리 뚝딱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요맘.
고메 불향 가득한 중화게살볶음밥, 고메 바삭 쫄깃한 탕수육, 고메 불맛 가득한 중화짬뽕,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고메 중화요리로 특별 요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메 불향 가득한 중화게살볶음밥은 일 인분씩 낱개 포장으로 사 인분이 들어있어요. 남아도 보관하는 데 참 좋을 것 같아요. 볶음밥 안에 게살의 양도 아주 많고 그린빈, 홍피망, 양파, 당근, 야채들도 가득 들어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밥알도 노란 계란옷 살짝 입혀져 보기만 해도 고소고소하고 너무 맛있게 보여요. 고메 탕수육에는 부드럽고 담백한 등심으로 튀겨낸 고기와 새콤달콤 맛있는 소스가 들어있어요. 고기는 얇은 튀김옷으로 한번 튀긴 후 오븐에 다시 구워내 더 바삭바삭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겠어요. 고메 불맛 가득한 중화 짬뽕에는 일 인분씩 포장된 중화면과 원물고명 두 개와 불맛 가득한 비법 소스가 들어있네요. 급속 냉동에 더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면과 큼지막한 오징어와 청경채, 표고버섯에 각종 야채들이 함께 아주 신선하게 들어있어요. 이제 조리해 볼게요. 기름 두른 달군 팬에 대파 넣어 파기름 내주고 고메 게살볶음밥 넣어 볶아주세요. 어, 넣고 볶아주기만 했는데 게살에 감칠맛 가득한 향이 올라오네요. 약간 눌러 밥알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면 더 맛있어요. 볶음밥엔 계란 후라이죠. 고메 게살볶음밥 그릇에 꾹꾹 눌러 담아 뒤집어 담아주고 계란 후라이까지 살포시 올려주면 게살볶음밥 뚝딱 완성이에요. 고메 탕수육 기름에 튀길 필요도 없이 백구십 도 에어프라이어에 십 분간 돌려 꺼내주기만 하면 돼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면 더 바삭한 탕수육이 만들어져요. 요 바삭바삭 노릇노릇한 튀김 좀 보세요. 소스 포장지에는 에어스팀 배출구가 있어 에어 배출구가 위로 향하도록 놓고 봉지채 전자레인지에 데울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새콤달콤 소스 안에는 파인애플, 당근, 양배추가 들어있어서 더 먹음직스럽고 와, 고메탕수육 윤기 자르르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마지막으로 불맛 가득한 고메 중화짬뽕 만들어 볼게요. 냉동실에 잠자고 있는 냉동새우도 조금 꺼내고 호박도 큼지막하게 채 썰고 대파도 어슷어슷 썰어서 준비했어요. 기름 두른 달군 팬에 새우 넣고 소금, 후추 착착 뿌리고 파란 대파 넣고 볶다 호박, 양파 넣고 살짝 익으면 깊은 불맛 살아있는 고메의 비법 소스 넣어 간해주고 물 칠백 밀리리터 넣고 바글바글 끓으면 고명이 아래로 향하도록 하고 중화면과 원물 고명을 두 개 넣어 강불에서 삼 분간 끓여주면 국물맛 끝내주는 짬뽕도 완성이에요. 짜잔! 고메 중화요리로 주말 가족들을 위한 푸짐하고 특별한 중화요리 뚝딱 아주 빠르게 완성했어요. 고메 중화짬뽕면은 쫄깃쫄깃 탱글탱글하고 큼지막한 오징어에 아삭아삭 청경채 야채들 씹는 식감에 깊은 불맛 가득한 시원한 국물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맛있게 매콤해 진짜 끝내주네요. 해산물향 가득 머금은 고소고소한 게살볶음밥은 감칠맛에 풍미가 진하고 유명한 중식당에서 먹는 그런 고급스러운 맛이 나서 깜짝 놀랐어요. 와, 요 탕수육은 튀김옷은 얇은데 바삭바삭하고 고기는 두툼해 속은 쫄깃하고 윤기 가득한 새콤달콤한 소스는 입에 착착 감겨요. 캠핑이나 여행 가서도 또 가족들 특별식으로 집들이 음식으로도 고메 중화요리 아주 딱이에요.
가족들이 너무 맛있다고 좋아해서 저도 냉장고에 좀 쟁여둬야겠어요. 고메 중화요리 강추 강추합니다.